<laughs> 왜?
엄마?
조금만 쉬었다가 잠깐만. 아이고, 오늘 예은이 이쁘게 하고 예은이는 아빠랑 데이트 갔다 오자. 어? 바다도 보고 카페도 보고. 아이고, 이쁘다 우리 예은이. 아이고, 그래 그래. 아빠 뽀뽀.
뭐야?
아빠 뽀뽀. <laughs> 그래 그래. 출발합시다. 아빠 커피, 예은이 사과 주스. 어? 앞전에도 만났잖아, 그치? 토끼 인형. 안아줄 거야? 응? 나 이거 그렇지, 그렇지.
아기가?
어, 앉아. 아이고.
꿀꿀 꿀꿀 꿀꿀.
아이고, 이쁘다. 응? 얘나 좀 쉬고 있자, 아빠랑. 응?
아빠도.
어.
아야.
그래, 안녕. 어이구. <laughs> 그래, 그래. 얘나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어, 아빠한테 와. 아니, 그거 들고 오네. <laughs> 그래. 응? 예은아, 좀 앉아 쉬자. 그래, 예은아. 아빠랑 이거 냠냠하고 가자. 응? 한 몇 개 해서. 예은아, 아빠 봐봐. 아유, 그래. 냠냠하자. 응? 예은아. <clears throat> 어, 이거 누가 주었어?
아빠.
아니야. 여기 저희 친구 카페인데, 친구 이제 어머님께서 예은이한테 용돈 주셨네. 예은아, 그럼 이제 우리 밥도 먹고, 그지? 그럼 이제 바다 보러 갈까, 바다? 그래, 바다 보러 가자. 예은아, 아빠 뽀뽀? 아이고, 이쁘네. 그래, 바다 보러 가자. 아까 거기 시랑리 164 카페 앞에 바다 보러 왔어요. 예은이도 한번 볼까?
응?
잠깐만.
이거 어디 봐.
오, 아기빠. 이 바다 이뻐? 아, 냄새 어때? 바다 냄새 어때? 바다 냄새 좋아? <laughs> 그래, 아빠랑 바다 좀 보고 가자. 응, 예은이 이제 걷자. <laughs> 왜 냄새 좋아? <laughs> 왜? 아빠랑 저기 방파제 좀 걷자.
뭐야?
뭐가?
거기.
저기 조그매한 물고기들 있네. 아빠 손 꼭 잡고 있어. 잉?
봐봐.
꼭 잡아. <laughs> 응?
이거 뭐야? 뭐야?
저거 물고기?
응? 바다 이뻐? 그래, 조금만 더 걷다 가자. 아유, 예은이 오늘 아빠랑 데이트 즐거웠어? 예은이 집에 갈까? 응? 아빠 봐봐. 어? 아빠랑 오늘 즐거웠어? 데이트 다 했고 이제 집에 갈까?
네.
그럼 이제 집으로 출발. 즐거운 데이트였어요, 그치? 응? 아빠 뽀뽀. 아이고, 고마워. 이제 집에 가자. 자, 예은이, 아.
아빠, 아,
응? 아빠도 아. 조금씩 먹어. <laughs> 자, 예은이, 아. 잘 먹네. 누구 닮아 이래 잘 먹어요?
따, 따, 따.
응? 자. 자, 예은이, 요구르트 마지막. 아이고, 이제 없어. 다 먹었어, 예은이. 응? 이제 없어. 응, 다 먹었네. 이제 엄마한테 가면 짜장짜장 해야 되는데.
엄마,
엄마한테 가면 짜장짜장 할 거야? 응? 엄마한테 가면 낸내 해야 되는데. 어허.
이거 엄마,
안 돼.
엄마,
왜 짜장짜장 할 거야? 아이고, 엄마 봐봐. 얘는 아빠 봐봐. 엄마?
엄마, 아빠,
보고 싶어? 짜장짜장 할까? 얘 누워봐. 얘 누워봐. 얘 누워봐. 여기 누워봐. 잠깐만.
엄마,
얘 장 누워. 누워, 누워. 응? 얘 누워.
엄마,
누워. 앉아있어봐. 잠깐만. 잠깐만 앉아있어봐. 조금만 쉬었다가, 잠깐만.
엄마, 진짜,
아빠 봐봐. 얘, 엄마, 짜장짜장 할까?
엄마, 엄마,
얘니 엄마한테 가면 짜장짜장 해야 돼. 괜찮아? 엄마한테 가서 짜장짜장 할 거야?
엄마, 짜자, 짜자.
아, 그래, 알았어.